자, 이 사과는 기둥사과예요. 기둥사과. 사과가 그냥 다 이렇게 이제 척지를 빼는 게 아니라 기둥에서 바로 다 이렇게 달립니다. 그래서 기둥사과라고 그래요. 근데 이제 기둥사과는 제가 이렇게 먹어봤는데 제가 잘 못 키워서 그런지 별로 맛이 없습니다. 사과 중에서 제일 맛이 없는 것 같아요. 꽃은 예쁩니다. 이제 나중에 피면은 다시 보여드릴 텐데 꽃은 예쁜데 사과는 크지는 않습니다. 우리가 이제 미니 사과처럼, 미니 사과보다는 약간 큰데 기둥에서 이렇게 다 달리기 때문에 나머지 다 측지는 다 베어냈습니다. 이렇게 다 보면은 옆에 가지들은 다 베어내고요. 그냥 기둥에서 나오는 것만 키우면 됩니다. 키우는 거는 어려운 게 없는데 저 위에도 다 꽃대가 달려 있고요. 키우는 거는 문제가 없고, 한데 기둥사과라고, 기둥사과를 제가 이렇게 세 그루를 키우는데요. 아직 꽃은 안 피고 꽃 피려고 몽우리만 딱 졌습니다. 기둥사과도. 근데 맛이 떨어집니다. 크기도 좀 작고요. 그냥 재미삼아 이제 세 그루는 키우는 거예요. 기둥사과. 나중에 다시 꽃 피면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기둥사과는 조금 특이합니다. 다른 거 키우는 거랑 다르게 그냥 기둥에서 꽃이 나오니까 키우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. 그냥 기둥사과는 그대로 냅두면 되니까. 다른 사과는 어려운데 기둥사과는 좀 쉽습니다.